안녕하십니까. 계산동 노인문화센터 탁구쌤 남동환입니다. 벌써 이 주가 벌써 지나갔습니다. 뭐 올해도 벌써 들어온 지가 꽤 됐는데 삼월이 돼서 이제 꽃피는 봄인데, 작년 한 해 동안은 코로나 때문에 운동도 못 하시고 그랬었을 텐데 이제 뭐 코로나 백신도 맞고 그러니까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많이 좋아지지 않았을까 생각도 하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조심을 해서 해야 되니까 이제 비대면으로 계속 온라인 강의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온라인 강의를 해드릴 부분은 포핸드 시 움직이면서 치는 방법. 흔히 이제 포핸드, 후드워크 포핸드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그 포핸드를 치실 때, 어, 잘못된 사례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여유 있게 좀 포핸드를 움직이면서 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좀 집중적으로 찍어 드릴 거고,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포핸드를 치실 때는 오른쪽 다리에 이렇게 중심 이동이 됐다가 왼쪽 발로 중심 이동이 넘어가는 거에 좀 신경을 쓰셔서 많이 연습을 하셔야지만 몸의 습관처럼 이렇게 딱 뵐 수가 있는 거니까 그거는 좀 생각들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일단 오늘은 포핸드 화 먼저 한번 좀 보여드리고 그 이후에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화만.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여러분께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포핸드 화를, 포핸드를 저 막 칠 때, 화를 칠 때 오른쪽 어깨가 약간 이렇게 열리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좀 열려지셔야지만 약간 하체 골반도 약간 움직임이 있고 하체 다리에도 약간 움직임이 있어서 오른발 중심이 어느 정도 들어가고 스윙을 하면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닫힐 때 왼쪽으로도 무게중심이 약간 이동을 하게 되는데, 아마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잘 보이진 않겠지만 포핸드 치실 때 일단 가장 중요하게 좀 역점을 둬야 될 게, 딱 정상태에서 포핸드 칠 때 오른쪽 어깨가 약간 이렇게 열리게끔 몸통이 틀어지면 오른발에 힘이 좀 자연스럽게 들어가는데, 대다수의 분들은 포핸드 치실 때 보면 그냥 이 상태에서 팔만 빼갖고 이렇게들 많이 치시더라고요. 그러면 하체의 중심 이동을 할 수가 없어서 뭐랄까 공을 좀 이렇게 강하게 치는 거나 정확성 있게 치는 게 좀 옳지가 않은 방법이라 제가 좀 생각이 드는 거고, 그리고 어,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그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 시작할 때 다시 보면 오른발이나 왼발에 뭐 힘을 줘라 뭐 주지 말아라를 안 해도 그 친구들은 뼈가 이렇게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지금 탁구 치시는 분들은 뭐 거의 다 이제 사십 대 중반 이후에 네, 탁구를 처음 접하다 보는, 어, 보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 오른발에게 힘을 주고 왼쪽에 힘을 넘기는 게 내가 진짜 생각하고 인위적으로 하지 않으면 그 중심 이동이 상당히 힘들걸랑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누누이 강조 말씀드리는 거고, 그거를 좀 염두에 주셨으면 하고요. 제가 이제는 포핸드를 움직이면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덕하면서.
자, 지금 보셨죠? 아, 지금 보시면 제가 움직일 때마다 <clears throat> 처음에 제자리에서 칠 때 오른쪽 어깨를 딱 열어서 스윙을 한 다음에 이동을 할 때도 움직임이 움직이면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딱 열리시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치고 나서 갈 때도 열었다 칠 수 있게끔. <clears throat> 이게 그러니까 이 동작이 몸에 딱 내 거가 돼 있는 상태여야지만 치고 움직일 때 포핸드를 칠 수 있는 그 기본 자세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건데, 그렇지 못하면 그냥 <clears throat> 다리는 다리대로 뛰고 팔은 팔대로만 치다 보니까 박자도 안 맞고 어, 공도 이제 세지가 않고, 그냥 다들 말씀하시는 게 왜 세게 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안 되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뭐냐면 오른발 중심에서 왼발로 중심 이동이 되면서 거기에 적절하게 힘을 투입을 해야 되는데 그런 동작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꽤 안 되는 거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는 그래도 정상적으로 했을 때 움직이는 거고, 지금 이제 온라인을 어, 신청하시는 분들이 전체적으로 안 되는 이제 모습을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똑같이 원투를 하는데, 자, 자, 지금처럼 다리는 움직이는데 그냥 다리는 옆으로만 움직이고 팔도 움직이는데 몸통하고 같이 움직이지 않고 팔로만 빠져서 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게 처음에 포핸드를 할 때 아, 같이 잡아서 이렇게 몸에 습관이 됐으면 괜찮은데, 하다 보면 뭐랄까 스윙을 폼이 중요하다고 해서 팔만 너무 위주로 하다가 다리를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그런 게 지금 박자들이 상당히 꽤 안 맞는데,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좀 주의하셔서 치시는 게 훨씬 좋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포핸드를 제자리에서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고. 자, 지금 동작을 보시면 제자리에 쳤을 때 어떨 때는 스윙이 약간 뭐 위로 올라갈 때도 있고 약간 앞으로 갈 때도 있는데, 라켓 그냥 손의 동작은 스윙을 한 다음에 내, 내 라켓이 그냥 얼굴 앞에 한 뭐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그 자세가 가장 어떻게 보면, 어, 편하면서도 부드러울 거고, 너무 지금 보시면 포핸드를 치실 때 자꾸만 보면 이렇게 눈썹 위로 자꾸만 올리려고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연속으로 치다 보면 공을 못 맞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포핸드를 치시고 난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좀 그래도 실력이 좀 됐다라고 하시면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움직이면서 치는 포핸드들을 쳐야 공이 오른쪽에 오고 가운데 왔을 때 똑같은 동작, 뭐야, 자세를 유지하면서 연속적으로 칠 수가 있는 거지, 지금 움직이는 동작이 안 되면 또 그거에 대한 거는 내가 정확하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포핸드를 치시면서 이 후드훅도 같이 운동을 하실 때 병행을 조금씩 조금씩 하셔갖고 익숙하게 해 놔, 놓으셔야지만 탁구가 좀 더 좋아지는데 플러스가 되지, 안 그러면 진짜 한쪽밖에 못 치는 탁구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뭐 젊으신 분이나 나이가 있으신 분이나 같이 공통으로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그건 그렇게 좀 숙지 좀 해주셨으면 하고, 그리고 어, 흔히들 폼생 폼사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폼이 이쁘면 탁구가 실력이 느는데 어떻게 보면 훨씬 빠릅니다. 자세도 정확하게 잡고. 근데 그렇지가 못하면 그냥 서서 팔로만 허우적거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는데, 그거는 좀 유념해서 많이 좀 고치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다른 분들 치시는 거나 이런 동작을 보면 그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근데 그분들이 하는 게 꼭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처음에 배우실 때 보면, 제가 동작 잠깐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진짜 보면 거의 대부분이 빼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이렇게 최고 많이들 배우세요. 그러면 공이 맞고 넘어갈 때 심하리도 없을 뿐더러 또 공을 놓치는 수 있는 그런 게 상당히 많이 나니까, 개면한 팔을 빼서 이것도 이, 이 모양새를 만들기 위해서는 필요한 거지만, 기왕 할 거면 팔을 뺄 때 같이 약간 이렇게 틀었다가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식으로 연습을 해야 몸통도 약간씩 이렇게 움직임이 되면서 중심 이동도 자연스럽게 될 수가 있는데, 그냥 서서 팔로만 치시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점은 진짜 유념을 하셔서 많이 연습을 하시고, 뭐 집에서들 거울 보고 연습들도 하라고 말씀들을 하지만 사실상 그거는 쉽지 않은 거니까, 뭐 체육센터나 뭐 탁구장 같은데 탁구클럽 가서 가셨을 때만큼이라도 치시기 전에 담은 오 분이고 십 분이고 탁구장에서 거울 보고 침 연습을 자꾸만 하시다 보면 그 동작이 나한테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내 거가 되는 그 날은 필히 오니까 너무 이렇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연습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내가 그래도 이 동작이 된다라고 본인 스스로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마음이 딱 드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어, 그거를 좀 참고해 주셔서 꾸준히 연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